여기도 그냥 열다죠? 이렇게 열다가 아니고 들어가다인 집을 찾아야 돼요. 오야, 근데 들어가다는 오야. 그죠? 여기 있죠? 이런 집. 이 집을 저번에 못 봤었거든? 음. 음. 그죠? 들어갑시다. 공포게임 같은 힐링게임인 듯 추리게임. 음. 그런 장르야, 실제로 좀. 초반에 힐링이었다가 나중엔 killing이 된다고 합니다. <laughs> 살짝 평가를 받는데 그런 느낌이었어. 긴장을 하고 있지. 이 집이죠? 완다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뭔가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 집은, 이 게임은 참 웃긴 게, 그, 왜 바닥 왜 이렇게 더러워? 음. 거꾸로 이렇게 열어보는 게 좋습니다. 음. 좋아요. 불이 있네? 씨, 불이 있었네? 이렇게 불 켜놓도록 합시다. 전화, 배. 와우. 배? 오야. 자, 책. 음. 완다의 집을 찾아왔어야 됐던 것 같아. 여기를 먼저 찾아왔어요, 뭔가. 어, 춥다. 왜? 주워서 뭐가 있는데. 왜 줍는 건데? <laughs> 왜 그런 건데? <laughs> 어, 뭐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고. 응? 안 그래요? 열쇠 같은 거 있나 없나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자세히 봐야 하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예, 자세히 봐야 됩니다. 어, 여기가 샤워실. 음. 야, 팔십 년대인데 샤워실이 그렇게 좋았다고? 세상 마상에 놔. 하우스 플리퍼에서 보던 그런, 그런 샤워실인걸? 음. 올라가 봅시다. Hey! Are you there? 여기도 열어놓읍시다.
사람 들어있으면 참 재밌을 것 같죠? <laughs> 자, 다이어리. 자, 천구백칠십사 년 오월 삼 일 데릭이 오늘도, 오늘로 네 살이 되었다. 비비안이 이 아이를 위해 작은 파티를 열어주었다. 그녀에게는 정말로 감사에 마지 않는다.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끈 후 데릭에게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물었다. 아빠 만나고 싶어 라고 말한 그에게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가 우리를 버리고 갔다는 걸 말할 수가 없었다. 젠장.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비비안은 정신불안정으로 입원하고 있다. 어, 도로시는 나에게 그녀를 보살필 것을 일임하였다. 그녀는 지금 어떤 기분일까? 더 이상 임신할 수가 없다니 말이야. 마데리는 남자아이를 상속시키길 원한다. 비비안에게 있어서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은 치명적인 것임에 틀림이 없다. 허, 아이를 못 만들었나 봐. 자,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구일 이제 소피아에게는 참을 수가 없다. 그렇게 귀여운 것도 아니잖아. 아직 일 년밖에 여기서 일하지 않은데. 주변 사람은 그녀를 부지런히 떠받들여주고 그 아이는 로버트가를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 거야. 난 신용할 수 없어. 그녀가 어디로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없앴나? 그래서 음? 화장실 변기가 깨끗해 이 집안들. 와, 변기 깨끗한 집? 너무 좋아. 사람 있는 것 같으네. 꼭. 어, 열려있. 어허! 아, 도구가 필요하다? 도라이버 있지 않나? 아, 이거 그냥 손으로 부셔가지고 열면 될 것을. <laughs> 참. 에헤이, 참. 아, 이걸 못 여는 거 실화야? 도... <laughs> 아, 이거 못 여는 거 실화냐고, 이씨. <laughs> 개웃기네. 아이고, 주먹으로 잘 빠서서 열어봐. 아니, 청년 아니었냐고, 나. 건강한 청년. 어? 이거 참, 문제 많구만요? 어, 줍다. 자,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삼 일 월요일. 오늘도 트리샤가 마주왔다. 스콧이 해고되어 트리샤와 더 이상 만나지 않게 돼버려. 트리샤는 전보다 더 내가 있는 곳에 오게 되었다. 트리샤는 비비안에게 화가 나 있을 뿐만 아니라 트리샤를 피하고 있는 스콧에게도 화가 나 있는 듯하다. 아, 데릭의 방이네요. 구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수요일. 어머니의 병문안을 다녀왔다. 이 년 전에 종양이 없어졌는데 다시 이렇게 빨리 암이 재발하다니 아무도 생각지 못했다. 오늘은 건강해 보였다. 입원 생활도 익숙해진 듯하다. 존슨 의사 선생님은 말기암 화학요법은 필수적이라고 했고 이제부터 더욱 내가 돌봐주지 않으면. 병원을 나설 때 스콧이 존슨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있는 걸 봤다. 뭔가 둘이 심각한 듯이 보였던 것 같은데 해고되었으니 새로운 일이라도 찾고 있나?
자, 칠십칠, 아, 구십오 년 칠월 십이일 목요일. 존슨 의사가 체리크릭 호수에서 시체로 발견되었다. 경찰이 비비안을 조사하러 왔다. 아무래도 비비안과 존슨 의사는 자주 만났던 듯하다. 경찰과 이야기를 할 때 비비안은 경찰에게 큰 소리를 내고 있었다. 트리샤는 무서워서 방에 틀어박혀 있었다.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I don't know what is going on. <laughs> 구십오 년 칠월 십오일 토요일. 경찰이 다시 존슨 의사의 일로 집에 왔다. 이제 여기는 최근에 여러 가지가 발생해서 너무 피곤하다. 자, 시월 이십칠일. 스콧이 마슈 신부와 함께 오늘 돌아왔다. 변호사도 함께였다. 기자들이 어째서 살인마를 베인스크릭이 데리고 돌아왔는지 말하며 교회 앞에 몰려 있었다. 아, 트리샤도 병원에서 나와 스콧을 만나려 필사적이었다. 찰스와 버나드가 트리샤를 멈춰 세우자 그 자리에서 울며 쓰러져 버렸다. 이제 내가 뭘 할 수 있겠냐고. What can I do? 음, 보통 문제가 아니었네요. 스콧을 데리고 온 것도, 그죠? 그래도 좀 뭐랄까 무관했다고 생각한 거 아니에요? 자, 구십 년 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은 사이클링을 하러 갔다. 스콧이 나보다 빠르다고 이상한 소리를 해대니 강 앞에 펜스를 골로 정하고 트리샤가 심판이 되어 승부를 했다. 목표 지점 근방까지는 내가 이기고 있었다. 하지만 내가 펜스에 부딪히지 않기 위해 브레이크를 걸었는데 스콧이 곧바로 앞까지 페달을 밟아 브레이크를 걸지 않았다. 멈추라고 외쳤는데 듣지도 않았다. 골라인을 넘었을 때 이미 늦었다. 브레이크를 늦게 밟아 자전거는 펜스에 부딪히고 스콧은 날아가 강변에 바위가 있는 곳에 떨어졌다. <gasps> 서둘러 달려갔더니 스콧은 머리에서 피가 나고 팔도 다리도 찰과상 투성이었다. 트리샤가 울며 치료해 주었다. 피를 흘린 건 스콧이었지만 보고 있는 내가 아플 지경이다. 자, 구십 년 삼월 십사일 차고 청소를 하고 있을 때 찰스가 나에게 전속 운전사가 되어보지 않겠냐고 물었다. 지금 운전사가 손자와 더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퇴직 신청을 해왔다 한다. 이번 주를 통틀어 생각할 시간을 주었다. 음, 좋은 기회라 생각한다. 월급도 오르고 여러 곳을 다닐 수 있다. 이 제안을 받아들일까 생각한다. 자, 데릭이 그, 그죠. 로버트가에서 운전기사를 받아들인 그 때네요. 구십 년 사월 일일 일요일. 거짓말데이 아니야? <laughs> 트리샤가 내가 일을 시작하기 전에 셋이서 타임캡슐을 만들자고 말을 해왔다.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한다. 타임캡슐은 묘지의 큰 바위 근처에 묻었다. 그리고 십 년 뒤에 함께 놀자고 셋이서 약속했다. 음. 자, 구십 년 오월 십육일 수어, 수요일. 오늘은 뉴욕 거리를 걸었다. 도시 책방에서 트리샤가 좋아할 것 같은 수첩을 찾았다. 상당히 귀엽고 가격은 조금 비쌌지만 분명 마음에 들어할 것이다. 생일 선물해서 놀래켜줘야지. <gasps> 구십 년 오월 십육일이면은 트리샤가 썼던 그거인가봐. 어, 얘도 진짜 어떡하냐. 이, 이 삼각관계 어떻게 할 거야.
구십 년 유월 이십팔 일 목요일. 전속 운전사로서 이렇게밖에 나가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아, 이렇게 밖에 나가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한편으로 어머니가 그리워 생각이 난다. 그치만 한편으론 좋은 호텔에 머무르기도 하니 뭐 나쁘진 않네. 찰스 씨도 너무나도 잘 대해주고 긴 여행에는 특별히 용돈도 준다. 이번엔 엄마한테 뭔가 좋은 걸 사주자. 자, 구십 년 구월 이십구 일 토요일. 오늘 스콧과 트리샤가 강 근처에서 사냥을 했다. 스콧이 말하기를 배수구에 둥지가 있고 가끔 알이 있는 듯 하단다. 위험하다고 생각했지만 괜찮다고 우겨대니 따라갔다. 알은 있었지만 무슨 알인지 알 수 없었으니까. 나는 떨어져서 지켜봤다. 스콧이 그 알을 모으던 와중에 뭔가가 움직이는 게 보였다. 트리샤가 뱀이라고 외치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고 스콧은 뒤를 돌아 뱀을 보았다. 스콧이 팔을 벌리고 천천히 뒤로 물러섰다. 트리샤는 스콧의 뒤에 숨어서 스콧이 오른손에 가지고 있던 나무 토막을 뱀에게 향하게 한 채 천천히 왼쪽 손에 계란이 든 봉지를 바닥에 내려놓고 뒷걸음질 쳤다. 내가 있는 곳까지 오자 스콧은 내 손을 잡고 달려라고 외쳤다. 우리는 소리를 지르며 쏜살같이 달렸다. 그렇게 빨리 달린 건 인생에서 처음이었던 것 같다. 음... 스콧은 내 손을 잡고 달려라고 외쳤다? 이거 조금 의아한데요? 예. 자, 구십 년 십일월 오일 월요일. 옛날이 그립다. 트리샤와 나와 스콧이 숲에서 사냥을 하거나 호수에서 놀기도 했던 거. 찰스 씨에게 감사하지 않은 건 아니다. 살집도 일자리도 주셨다. 단지 그 어려서 아무것도 생각하지도 않아서 좋았던 나날이 그리울 거다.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가고 싶은 곳에 갔던 나날이. 트리샤 네가 그리워. 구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왜 트리샤는 내가 그녀를 좋아하는 걸 알아주지 않는 거지? 트리샤는 내가 그녀를 좋아하는 걸? 조금 오욕인 것 같죠? 어. 트리샤는, 트리샤는, 트리샤가, 아, 내가 트리샤를 좋아하는 걸 알아주지 않는 거지? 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자, 도전과제 달성. 데릭 Taylor's story. 아, 데릭의 스토리를 전부 다 모았나봐, 내가. 음. 저 딱히 다른 거는 이쪽에 있는 거. 이건가? 아, 이거다. 칼이죠? 데릭. 주워가. 아이씨. <laughs> 이걸 안 주워가네? 주머니 칼인 것 같은데. 그죠? 데릭 T. 이걸 안 주워가네. 실화냐? <laughs> 왜 이 좋은 걸 안 주워가는 거야? 칼 어디 쓸 데 있지 않을까? 다른 단서를 찾으러 한번 가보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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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여보내주세요. <laughs> 들여보내주세요. 들어가다. 라는 들어가다. 잠겨있다. 올리비아 포터. 여긴가? 아, 이 열쇠가 아니네. 여기도 나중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은근히 끊기네요. 이게 왜 이렇게 끊기지? <laughs> 쭈그려서 지나갈 수 있나? 어, 쭈그려서 지나갈 수 있네? 세상에. 레전드. <laughs> 어, 쭈그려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어. 어? 아, 이 집인가? 아, 이 집인 것 같은데? 어, 맞네. 근데 뭔가 범상치 않은 <laughs> 노란색 선. 아, 이 집이 화재가 일어났던 그 집인 것 같아요. 이 집이다, 이 집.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구나, 여기. 이! 다 탔었네. 개 무섭네, 씨. <laughs> 의자 하나 뭐야, 이거. 어우야. 불도 안 들어오게 생겼죠? 이랬는데 불 들어오면 좀 개그지. <laughs> 다 탔었네. 음. 어. 프리미엄 럼. 음. 자, 다니엘에게. 잘 있니? 편지는 오래간만에 쓰네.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어. 존슨 의사도 회복세가 좋다고 하셨어. 지금 저택에서 일하고 있어. 환각도 없어졌다. 이제 몇 번의 치료로 재활도 끝이 나. 어머니는 어때? 아직 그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니? 너와의 시간을 잘 챙겨주고 있으면 좋을 텐데. 내 곁을 떠나버린 것을 탓할 생각은 없지만 너의 곁에 있어줄 수 있다면 좋겠다고 지금도 생각한다. 이렇게 되어버린 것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 용서해줘. 나는 앞으로도 너희를 위해 지, 저금을 할 계획이야. 아, 얘가 알코올 중독증 뭐 이런 게 있었다고 하니까는 이렇게 술을 마시다가 화재가 난 거지. 음. 완전 호러 영화 같아. 세상 마상에나 뭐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죠? 뭐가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뭐 튀어나오면 욕할 수도 있습니다. 퀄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예. 퀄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욕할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거 재밌더라. 유튜브로 떠가지고 봤는데 그 뭐죠? <clears throat> 롤러코스터? 그 개웃기더라. 뭐야 이거? 오, 흑마술 뭐야 이거? 마법, 아, 연성진을 그려놨어? 세상 마상에 연금술사야? 연금, <laughs> 연금술사야? 자, 다이어리. 구십사 년 오월 십이일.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스콧은 착한 아이다. 일도 잘하고 이런 주정뱅이인 나를 잘 챙겨준다. 그리고 약속을 잘 지킨다. 그가 마음에 들기 시작했다. 주정뱅이 치고는 글씨가 아주 <laughs> 아주 아기자기한데? 구십사 년 유월 십일. 또 그녀가 보이기 시작한 건가? 왜? 왜 약이 효과가 없지? 그 녀석 나한테 싼 약을 준 건가? 아니, 그럴 리가 없어. 저 녀석도 나랑 같은 죄다. 우린 다 똑같다. 내가 버림받을 리가 없지. 버림받을 리가 없어. 자, 구십사 년 팔월 이일. 스콧이 그녀에 대해 물어본 뒤부터 다시 그녀 소피아가 보이기 시작했다. 왜 스콧은 그녀에 대해 물어본 거지? 약이 더 필요해. 머리가 이상해지고 있다. 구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오, 하늘이시여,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상해진 거야. 그녀를 살릴 수 없어. 하지만 부디 죄를 이 아이에게만큼은 잊지 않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우리가 한 짓을 용서해 주십시오. 오우야. 자, 앤드루 리드스 스토리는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이게 마지막 스토리인가 봐. 음. 앤드루 리드의 항우울제다. 어. 자, 일단 한번 찍어 놓읍시다. 음. 다른 거 없나? 소피아. 책도 없고. 마법진 이거 뭐냐고. 연성진 이거 뭐냐고. For us. 우릴 위해. 그런 거 같죠? 집 개무서워, 씨. 빨리 나가자. 열리는 거 아니야, 씨. 개, 개무서워, 씨. <clears throat> 어, 뭐야! 오, 씨, 뭐야, 저거. 저 뭐야, 저거. 누구세요? <laughs> 어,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오미, 씨. <laughs> 김치! 피자! 누구세요? 어, 뭐 없었어! 오! 홀리 쉣! 아, 이상 연전, 연성진 그려가지고, 씨. 왜 그러냐고. 아, 레전드네. 어, 좀 무서운데, 씨. <laughs> 어, 좀 쫄리는데? 저기도 무슨 집이 있네. 나중에 열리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일단은, 어, 호텔에 한번 다시 들어가 보고, 음, 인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정보를 뭘 봐야 할지 다 좀 그러죠? 어, 정보를 뭘 봐야 할지. 스티븐 모스는 체크아웃한 시간이 물음표네요? 찍어놓을까? 음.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백일 호에 묵었었는데 체크아웃한 시간이 물음표야. 음. 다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막 기어 들어가야 된다는 곳이라든가 그런 거 없겠지? 찍어놓읍시다. 이거까지 다 합쳐서 그 상자를 까는 것 같거든? 그때 우리가 끝까지 못 맞췄던 그거 있죠. 그거를 까는 것 같아요. 저거까지 다 해가지고. 그런 느낌입니다. 우물로 가야 될까? 우물로? 아! 스티븐 모스. 아! 스티븐 모스. 이 사람이 그래서 저기였구나. 어, 뭐야? 아, 이것도 있었네? 아! 이걸 못 봤네. 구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 수사가 좀처럼 진척되지 않는다. 탐문을 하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이 베인스크릭을 떠나버렸다. 아직도 남은 사람들도 떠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증거가 몇 개 모였지만 뭔가가 걸린다. 보도의 내용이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저택에서 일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있다. 조심스럽게 생각해서 아직 연락을 하지 않았었으니까. 마슈는 스콧의 보호자였어. 그와는 아직 이야기가 되지 않았다. 내일은 패트릭 고아원에 간다. 여기서부터 일주일 정도 걸리겠지. 스콧이 그곳에서 뭔가 발견한 게 틀림없어. 이 일련의 사건 뭔가가 이상하다.
자, 칠십삼 년 삼월 삼십일, 천구백칠십일 년 비비안은 찰스와 결혼했다. 결혼 후 그녀는 로버트 광업회사의 부사장으로 취임. 천구백칠십삼 년 광산사고 후 회사는 경기 침체에 빠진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회사를 다시 재건한다. 그녀는 베인스크릭 커뮤니티 거-, 병원 등 지역 기업을 지원하고 작은 마을을 활성화시켰다. 공적으로 매우 활발했던 것 같다. 지나치게 활동적인 건가? 그녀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긴급 수술을 위해 베인스크릭 커뮤니티 병원에 긴급 입원, 그, 그 직전에 트리샤와 로버트를 출산했다. 비비안은 수개월간 병원에 입원. 어, 입원 기간 중 헨리 존슨 의사가 그녀의 주치의였다. 오! 오! 이걸 여기서 알려주네? 시큐리티 룸 공이오이사일. 오케이. 이 녀석 이거 어디서 하라는 거야? 젠장, 이걸 못 찾아가지고 우리들. 그죠? 이걸, 이걸 못 찾아가지고. 아! 아, 잠깐만, 얘, 얘 소피 아니냐? <laughs> 아까 그, 아까 그 여자애 아니야? 그죠? 아, 여기 이걸 다 주워볼 수 있었구나. 젠장. 우리 바보였어요. 음. 아니, 또 열쇠로 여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이씨. <laughs> 자, 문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어, 비비안 뭐라고 쓴 거지? <laughs> 비비안 뭐라고 쓴 거지? 뭐라고 쓴 것 같아요, 여러분? 비비안 짝! 짝이라고 쓴 건가? 앞만 봐도 저 글씨는 짝이라는 글자인 것 같은데? 비비안 짝? 비비안을 좋아한다? 어. 칠십사 년 삼월 이일이 어머니 기일입니다. 어머니 기일이 참 많아요. 이 동네는. <laughs> 이러니 사람들이 다 없어지지. 음. 구십오 년? 어. <laughs> 아, 본인이 모를 수도 있지! <laughs> 어! 구십오 년 유월 칠일 사건. 방화 화재 사건. 음. 자, 마슈 브룩스의 양자이면서 어, 열한 시 오십 분쯤 급하게 저택에서 나왔고 피해자와 함께였다 인정했습니다. 음. 자, 비비안이 구십오 년 칠월 십육일, 십구일에 이제 사망을 했는데 이 일이 있기 전에 구십오 년 일월쯤 사건 발생 육 개월 전 해고됐음. 음. 자, 그 다음에 데릭. 저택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그지? 막상, 막상 보니까. 자, 데릭.
자, 칠십사 년? 자, 칠십사 년 시월 구일인데 소피아라는 인물이 칠십삼 년에 들어왔었나 봅니다. 알아냈죠? 음. 자, 소피아 하녀. 자, 칠십삼 년 저택에서 일함. 완다에게 미움받음. 어, 완다에게 미움받음. 그죠? 그녀가 어디론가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 자, 마데린은 남자애를 상속시키길 원한다. 음. 외동딸 트리, 트리샤를 낳고 불임, 음, 불임을, 불임. 그 다음에 마데린. 마데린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시어머니인 것 같아, 근데 느낌상. 자, 오늘도 트리샤가 와주었다. 십 일에서 십오 일 전이면 유월 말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어디 보자. 유월 이십팔 일이야. 유월 말. 딱 기간이 겹치죠. 유월 이십팔 일. 음. 유월 이십팔 일 스콧 브룩스와 대화. 병원, 병원에서 대화 후 실종된 것으로 추정. 음. 실종된 것으로 예상. 어. 예상됩니다. 아마 이 이후에 뭐 자살을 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닐까. 그러니까 뭔가를 알고 있는 거지. 소피아에 대해 물었는데 헨리도 뭔가 알고 있었던 게 아닐까? 자, 비비안과 존슨 의사는 자주 만났던 듯하다. 경찰과 이야기를 할 때 비비안은 경찰에게 큰 소리를 내고 있었다. 자, 스콧이 말하기를 배수구에 둥지가 있다고 가끔 알이 있는 것 같았다. 아니 근데 좀 웃기지 않아? 스콧은 내 손을 잡고 달려라고 외쳤다라는 게 <laughs> 이거 조금 어 트리샤와 로버트. 어? 로버트는 누구지? 이 집 딸밖에 없잖아. 헉, 로버트는 죽었나? 어. 그죠? 로버트 아들이 있었네. 로버트 아들이 있었어. 근데 아들 어디 갔냐고. 아들 어떻게 된 거냐고. 그대로 죽었나 애가? 어. 헨리 존슨 의사가 그녀의 주치의였다. 일단 여기까지 했고, 어, 그 다음에 말상인, 그 다음에 파란 어, 탐정, 파란 차의 글러브 박스, 열쇠 필요. 이렇게 써놓읍시다.